애니메이션 은하영웅전설에 등장하는 각 세력들은 각자만의 군대를 가지고 오랜 시간 동안 전쟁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각 세력들의 군대는 어떤 제도를 활용하고 어떤 방식으로 운영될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은하영웅전설에 등장하는 세력들, 그 중에서도 동맹군에 관해 작품 외적, 내적인 요소들을 활용하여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자유행성 동맹군은 현실에서의 국방부에 해당하는 국방위원회가 군부를 대표합니다. 따라서 군대를 구성하는 모든 조직은 국방위원회 산하에 속하게 되죠. 국방위원회는 동맹군의 모든 조직을 통솔하며 군사 조직 관리에 관한 권한, 즉 군정권을 수행합니다. 군대와 관련된 모든 중대 결정은 국방위원회의 승인을 받아야 하고, 여기서 승인된 결정들은 또다시 최고평의회의 승인을 받아야 하죠. 군부를 대표하며 최고평의회에 참석하는 국방위원장은 제국군과는 달리 민간 정치인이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월리스 워릭처럼 전역한 장성들이 임명되는 경우도 있지만 트리니트, 네그로폰테와 같이 민간인이 임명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군부를 대표하는 직책이기 때문에 모든 군인들은 민간인임에도 불구하고 국방위원장의 명령에 복종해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거기다 국방위원회는 군에 대한 감찰권 또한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군부에서 가장 강력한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민주주의를 표방하는 동맹의 특성상 선거의 결과에 따라 임기가 정해지기도 하고 최고평의회 의장의 결정에 따라 교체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국방위원회 산하의 조직이자 동맹 군부의 군인들을 대표하는 집단인 통합작전본부는 군사 관련 업무를 통괄하며 제국군의 통수본부와 마찬가지로 군령권을 수행합니다. 그 수장인 통합작전본부장은 제복군인 중 1인자의 권한을 가지고 전시엔 군 통수권자인 최고평의회 의장을 대신하여 최고사령관 대리 직무를 수행합니다. 작품 내에선 가장 군생활을 오래한 원수계급의 군인 중에서 많은 업적을 세운 장성 혹은 국방위원장 라인의 장성들이 취임하고 임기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 자리를 두고 정치적인 암투가 벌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대부분 원수계급의 장성들이 취임하지만 대장계급의 장성이 업무를 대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통합작전본부 산하의 조직이자 동맹군 핵심 전투부대를 지휘하는 우주함대 사령부는 동맹군의 우주함대를 통괄하며 전투와 관련된 모든 업무를 수행합니다. 우주함대 사령부의 수장인 우주함대 사령관은 동맹군 제복군인 2인자의 권한을 가지고 대장에서 원수급 장성들이 임명됩니다. 같은 계급의 원수가 임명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통합작전본부장과는 라이벌 관계가 형성되는 경우도 있죠. 우주함대 사령장관은 산하의 참모본부를 두며 참모본부는 대장급 장성인 참모장이 여러 장성급인 참모들과 함께 우주함대 사령장관의 업무를 보조합니다. 우주함대 사령부의 주 전력인 동맹군 정규함대는 작품 시작 시점 총 12개의 함대가 상시 편성되어 있고 작품이 진행됨에 따라 여러 함대가 통합되거나 새로 창설되기도 합니다. 각 함대의 규모는 1만 척에서 1만 5천 척 내외의 함선과 100만 명 이상의 장병들로 구성되며 중장급의 장성이 사령관으로 임명됩니다. 제7차 이제르론 공방전 이후부터는 최전방인 이제르론 요새의 모든 권한을 담당하는 요새 사령관이라는 새로운 직책이 만들어지기도 하죠. 구국군사회의 쿠데타 당시 요새 사령관이었던 양이 우주함대 사령장관인 뷰코크에게 명령서를 요청하는 것을 보면 이제르론 요새 또한 우주함대 사령부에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외의 조직들로는 후방근무본부, 과학기술본부 등이 있으며 우주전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작품이다 보니 자세히 언급되지는 않지만 육전총관부, 공중전대, 수상전대 같은 지상부대들 또한 존재합니다. 자유행성동맹은 제국과는 달리 상시 편제된 정규 함대들이 존재하는데요. 제2함대, 4함대, 6함대가 투입되었던 아스타테 회전 이후 모든 함대가 하이네센으로 복귀한 것과 제국령 침공작전을 계획할 당시 각 함대의 사령관들이 하이네센에 모두 모여있는 것을 보면 모든 정규 함대는 하이네센에 주둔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의문점이 하나 생기죠. 최전방인 이제르론 요새에 항상 함대가 주둔하고 있고 각 성계마다 성계를 지배하는 귀족들의 사병이 배치된 제국군과는 달리 왜 동맹군은 최전방이 아닌 하이네센에 정규 함대를 주둔하며 각 함대의 역할은 무엇인가에 대한 의문점입니다. 작품 전체를 통틀어 정규 함대 중 역할이 언급된 함대는 수도성 하이네센의 방위와 치안 유지를 담당하는 제1함대, 제7차 이제르론 공방전 이후 점령된 요새를 방위하는 이제르론 주둔 함대, 이 두 개의 함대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함대들은 어떤 역할을 수행하는 것일까요? 여러 게임들에 등장하는 은하영웅전설 세계관의 지도를 보면 이제르론 요새를 점령하기 이전 동맹의 최전방은 티아마트, 반플리트, 아를레스하임 이 세 개의 영역입니다. 하지만 비교적 후방에 위치한 엘파실의 경우 작품 시작 시점보다 몇 년 전에 벌어진 엘파실 전투에서 제국군의 침공을 받았고, 비슷하게 아스타테 또한 작품이 시작하는 시점에 벌어진 아스타테 회전에서 제국군의 공격을 받고 있던 것과 제국령 침공작전이 동맹군 역사상 최초로 제국을 향한 대규모 원정이라는 언급을 생각해본다면 동맹군은 작품 시작 시점까지 제국군의 공격에 대해 방어전을 치르고 다시 이제르론 앞까지 영토를 수복하는 수동적인 군사활동만을 해왔다고 추측해볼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지도에 표시되는 것과는 달리 동맹의 실질적인 지배 영역은 제국군의 공격에 따라 여러 번 바뀌는 상황을 겪어왔을 것입니다. 동맹군에게 있어선 사실상 수도권을 제외한 모든 성역이 최전방이 될 가능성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동맹군은 각 성계엔 최소한의 방위 함대만을 배치하고 모든 함대를 수도권에 주둔시킨 다음 제국의 침공이 벌어질 당시 바로 출격시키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수도를 방위하는 제1함대, 이제르론을 방위하는 주둔 함대를 제외한 나머지 함대들은 따로 지정된 역할 없이 동맹령 어디든 바로 투입될 준비를 하고 있었다고 추측할 수 있겠네요. 아니면 작가가 세부적인 설정을 만들기 귀찮았을 수도 있고요. 제국군과 마찬가지로 동맹군의 계급과 직책 체계 또한 작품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통해 어느 정도 추측이 가능한데요. 위관급의 장교들이 많이 언급되지 않는 제국군과는 달리 동맹군에선 여러가지 직책을 수행하는 위관급 장교들이 많이 등장하는데요. 먼저 주인공인 양의 경우 소위 시절엔 후방근무, 중위 시절엔 변방인 엘파실 주둔군의 참모로 근무하였으며 그의 배우자인 프레데리카는 중위 시절부터 정규함대 사령관의 부관으로 임무를 수행하죠. 아마 이 부분에 있어선 사관학교에서 애매한 성적을 거두었던 양과는 달리 프레데리카는 사관학교를 차석으로 졸업하였기 때문에 사관학교의 졸업 성적이 임무의 중요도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보입니다.
영관급 장교부터는 함대의 참모, 순양함 및 구축함의 함장, 공전대장 등 여러가지 임무를 수행합니다. 다만 대령부터는 정규함대 기함의 함장 혹은 몇십 척 단위의 군함대 사령관 직책을 수행하죠. 양 웰리의 기함인 히페리온의 함장이 당시 대령이었던 마리노였던 것이 대표적인 예시이죠. 이후 장성 계급인 준장부터는 100척 단위의 분함대 혹은 독립함대의 사령관과 정규함대의 차석참모, 각 정규함대의 특수병과 사령관 직책을 수행합니다. 소장으로 진급한다면 1000단위의 경비함대 혹은 분함대 사령관 직책과 원정군 주임참모 같은 직책을 수행합니다. 다만 특이 케이스로 양이 소장이던 시절엔 새로 창설된 반쪽짜리 함대인 제13함대의 사령관으로 임명된 경우도 있죠. 중장으로 진급한 이후부터는 정규함대의 사령관, 요새 사무관 같은 직책을 수행하는데요. 양이 사관학교에 입학한 당시 사관학교의 교장이 당시 중장이었던 시톨레였기 때문에 고급 장교들이 모여있는 하이네센에서 각 독립기관 수장으로서의 역할도 수행하는 것 같습니다. 대장부터는 후방근무본부장, 우주함대 총참모장 같은 업무를 수행합니다. 이제루론 요새 점령 이후부터는 요새 사령관의 임무도 대장급의 장성이 수행하죠. 이후 원수로 진급한 이후부터는 통합작전본부장, 우주함대 사령장관이라는 각 군을 대표하는 직책을 수행합니다. 원수가 된 이후에는 동맹에서 벌어지는 많은 병크들을 책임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 책임을 지고 자진 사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정상적으로 임기를 마친다면 전역 후 정치계로 진출하는 경우도 있죠. 브루스 애쉬빌 730년 마피아 중 한 명이었던 월레스 워릭 또한 별 사건 없이 임기를 마친 후 전역하였고 정계로 진출하여 국방위원장의 자리에 임명된 적이 있습니다. 명확한 규모가 언급되지 않는 제국군과는 달리 동맹군은 제국령 침공작전에 투입된 병력의 비율에서 그 규모를 추측해볼 수 있습니다. 제국령 침공작전 당시 동맹군이 투입한 병력은 함선 20만 척, 장병 3022만 7,400명입니다. 이 병력들이 당시 동맹군 전체 전력의 60%라는 언급이 있기 때문에 작품이 시작할 당시 동맹군의 전력은 대략 함선 30만 척, 장병 5천만 명 정도라고 계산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비교적 초반부에 벌어진 제국령 침공작전에서 6개의 함대가 괴멸하고 2천만 명 이상의 장병이 전사 혹은 행방불명되면서 동맹군의 전력은 급감하게 됩니다. 거기다 구국군사회의 쿠데타로 인해 쿠데타에 가담했던 제11함대가 괴멸하고 양함대도 큰 피해를 입으면서 동맹군의 남은 정규함대는 수도를 방해하는 제1함대, 이제루론을 방해하는 주둔함대만 남게 되죠. 이후 제1차 라그나레크 작전이 실행되고 동맹군은 건재했던 1함대와 신설함대인 14, 15함대를 투입하지만 제1차 란테마리오 성역 회전에서 이 함대들 또한 괴멸당하게 되죠. 이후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약 16,000척의 함선과 200만 명의 장병들은 버밀리온 성역 회전에서 7,000척 이상이 격침, 90만 명의 장병이 사망하게 됩니다. 이후 바라트 화약이 맺어지고 제국의 보호국으로 전락한 동맹에서 제대로 된 기능을 하지 못하며 자체적으로 전력을 줄이던 동맹군은 제2차 라그나레크 작전이 실행되며 또다시 제국이 동맹령을 침공하자 마지막 전력을 쥐어짜내 2만 척의 함선과 230만 명의 장병을 동원하지만 마르 아데타 성역 회전에서 80% 이상의 전력을 잃고 동맹이 멸망하며 자연스럽게 동맹군 또한 해체되게 됩니다.
전체적인 규모가 명확히 언급되지 않는 제국군과는 달리 자유행성동맹군은 장병들의 규모까지 자세하게 추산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 규모에 관한 논란이 생기기도 합니다. 130억 명의 인구를 자랑하는 자유행성동맹에서 동맹군은 전성기 기준으로 따지더라도 고작 5천만 명 정도의 규모라고 추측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논란이 되는 부분은 인구수 대비 군인의 비율입니다. 미국 노터데임 대학교의 라울 오카 박사는 전쟁 중인 국가 규모의 사회에서 전쟁 인구 비율은 전체 인구 규모의 1% 정도가 적절하다는 연구 결과를 밝힌 적이 있는데요. 상시 전쟁 중인 동맹의 경우 전체 인구 대비 군인의 비율은 고작 0.4%에도 미치지 못하죠. 참고로 휴전 국가인 대한민국은 약 1.2% 정도의 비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연구 결과와 비슷한 비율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낮은 비율을 가지고 있는 것엔 작품 내적, 외적으로 몇 가지 이유를 추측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반영구적인 전쟁으로 인해 사회구조가 망가진 동맹에선 징병 대상에 해당하는 젊은 사람들의 수가 비정상적으로 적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실제 작품 내에서도 연이은 패전으로 인해 수많은 전사자가 나오게 되자 사회 인프라가 붕괴하고 있다는 언급을 하며 군인을 사회로 복귀시켜야 한다는 논쟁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작가인 다나카 요시키가 규모와 숫자에 관련된 설정에서 많은 허술함을 보인다는 비판을 받기 때문입니다. 짧게 말하면 설정 오류라는 거죠. 동맹과 제국의 인구 문제, 전함 한 척당 승무원의 숫자 문제 등 수많은 설정 오류들이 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후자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제국과 마찬가지로 동맹 또한 기본적으로 징병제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인명손실이 큰 이후 그때그때 병력을 충원하는 제국과는 달리 징병 적령기가 된 남성은 자연스럽게 입대하는 대한민국의 군대와 비슷한 구조인 것으로 추측됩니다. 참고로 동맹의 의무복무 기간은 제국보다 긴 3년입니다. 병역 특례에 관해선 언급된 바가 없지만 에드워즈 위원회의 조사 자료에서 사회 지도층 자식들의 입대율이 15%라는 조사 결과가 있던 것과 구국군사회의 성명문에서 양심적 병역 거부를 금지하는 조항이 있던 것으로 보았을 때 어떻게든 군대를 뺄 수 있는 방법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제국과 마찬가지로 동맹 또한 부사관과 장교를 양성하는 교육기관이 존재합니다. 부사관을 양성하는 부사관학교와 장교를 양성하는 사관학교가 존재하죠. 동맹의 사관학교는 16살부터 입학할 수 있고 후보생들은 4년간의 교육과정 이후 소위로 임관할 수 있습니다. 사관학교는 기본적으로 학비가 면제되며 전략 전술, 조종, 수리 같은 다양한 분야를 교육합니다. 하지만 예산 문제로 인해 전쟁사 연구과가 폐지되는 장면도 나오죠. 중간에 사관학교를 그만두게 된다면 여태까지 감면된 학비는 모두 반환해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제국과 마찬가지로 동맹 또한 젊은 나이에 장성이 되는 인물들이 많은데요. 이것은 동맹 또한 능력자를 우대하는 것도 있지만 앞서 설명한 것처럼 동맹은 제국에게 항상 열세의 상황이었기 때문에 장교들의 사망률이 높아서 그런 것으로 추정됩니다. 우주력 730년에 임관한 장교 1449명 중 888명이 2년 안에 사망했다는 언급이 있죠. 덕분에 동맹군에선 비사관학교 출신 장성들 또한 몇 명 존재하는데요. 백병전의 달인인 쉔코프는 하사로 임관하여 중장까지 진급하였고 살아있는 군사박물관이라고 불리는 뷰코크처럼 이등병부터 원수까지 모든 계급을 경험해본 장성도 있습니다.
작중 등장하는 동맹군은 양을 비롯한 몇몇 장성들을 제외한다면 제국군을 상대로 굉장히 무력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요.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동맹과 제국의 국력 차이입니다. 제국보다 역사가 짧은 동맹이기 때문에 국력과 기술력에서 많은 차이를 보입니다. 덕분에 함대 전력과 함선의 성능 같은 부분에선 동맹은 제국에 비해 상당히 열등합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제국의 함선들은 대기권 내에서의 운행이 가능하지만 동맹의 함선들은 부족한 성능을 메꾸기 위해 화력에만 집중해서 이 기능이 탑재되어 있지 않죠. 함대 전력부터가 차이가 나는데 거기다 기술적인 격차까지 존재하니 동맹군은 항상 불리한 입장에서 싸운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동맹군 내에서의 정치적인 문제입니다. 제국군 또한 유력 귀족에게 라인을 타야 하는 단점이 존재했지만 동맹의 경우엔 그것이 더욱 심각했습니다. 군대를 총괄하는 국방위원회의 수장이 트리니이트 같은 민간 정치인이었고 이 국방위원장이 군의 인사권에 크게 개입할 수 있었기 때문에 자유행성동맹의 군부는 정치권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거기다 현역 군인의 최고봉인 통합작전본부장 또한 임기가 존재하는 직책이기 때문에 군 내부에서의 정치적인 싸움은 제국보다 심각했습니다. 덕분에 트리니이트는 군부를 자기 파벌의 사람들로 가득 채워넣었죠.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다 보니 동맹군 장성들의 능력치는 크게 하락하였을 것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동맹군 장성들의 인격적인 문제입니다. 재밌는 사실이지만 동맹군의 장성들은 사실 그렇게 무능력하지 않습니다. 몇몇의 정말 무능력한 장성들 이외에 나름 좋은 성과를 내고 좋은 능력들을 갖춘 명장들이 많았죠. 하지만 많은 인물들이 인격, 사상적인 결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들을 꼽자면 사관학교를 수석으로 졸업하고 참모로서 유능한 모습을 보여 젊은 나이에 장성이 되었지만 양 웰리에 대한 열등감으로 동맹군을 거의 자폭시킨 포크, 많은 공을 세우고 젊은 나이에 함대 사령관이 되었지만 자신의 능력을 너무 과신하고 라인하르트에게 패배한 월렘 홀랜드, 양 이전 동맹군 역대 최연소 원수이자 제국군에게 악몽 같은 존재였던 브루스 애쉬비 또한 능력과는 별개로 인격적인 문제가 많아 결국 동료들과 틀어지죠. 구국 군사회의 장성들 또한 전방, 후방을 가리지 않고 유능한 모습을 보인 드와이트 그린힐, 용장으로 유명하며 양 함대에게 많은 피해를 준 루글랑주 같은 인물이 있었지만 이들도 사상적인 결함이 있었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면 동맹군 사관학교는 정훈교육을 좀 더 중요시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동맹군에도 여군은 존재합니다. 하지만 제국군과는 다르게 동맹군의 여군은 전선에도 투입되죠. 여성들 또한 사관학교에 입학할 수 있지만 작중 등장하는 고위급 장교들 중 여성은 거의 없습니다. 작품이 발매된 시기 일본에서는 여성은 결혼하면 퇴직하는 것이 일반적이었기 때문에 아마 작품 외적인 부분이 반영된 것이 아닌가 싶네요. 동맹군의 군복은 제국과는 다르게 원작에서부터 자세하게 묘사되는데요. 검은 베레모와 군복 점퍼, 아이보리색 스카프와 상아색 바지를 착용하는 것으로 묘사됩니다. OVA 버전에서는 원작과 달리 짙은 올리브색 군복을 착용합니다. 목카라의 왼쪽에 부착된 배지는 계급을 의미하고 왼쪽 가슴에 달린 부착물은 직책을 나타냅니다. 함대 사령관은 주황색 리본, 참모는 빨간색 배지, 육전대는 A자 모양의 배지를 착용하죠.
리메이크 버전에서는 군복이 파란색으로 바뀌는데요. 위관에서 영관급 장교는 넥타이를 착용하고 장성급의 장교는 머플러를 착용하죠. OVA 버전과는 달리 따로 직책을 나타내는 부착물은 없지만 예외적으로 공존대로 활동하는 군인은 목 부분에 털이 달린 군복을 지급받는 것으로 보입니다. 계급장은 목 카라에 위치합니다. 위관급의 장교는 오각형, 영관급의 장교는 오릉성이 그려져 있고 장성급의 장교는 오릉성에서 초록색 ip사귀가 추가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좋아요와 채널 구독, 후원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